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는 짬
뽕.
대창 곱창 준비했어요. 라섹 한 거 후기를 좀 라섹 한 후기를 좀 말해봐. 라섹 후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셔서 이거 먹으면서 좀 라섹 후기를 좀 확인해 볼게요. 이거 이거 탕수육 소스죠? <laughs> 아우. 아, 기다려봐. 오랜만에 정신이 하나도 없네. 가스! 오늘 기분 좋은 날이니까 맥주 한잔 하고 갈게요.
웨이크 맥주.
거품이 반이어가지고 이따가 차분해지면 먹을게요. 오랜만이에요. 굉장히 매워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laughs> 맛있겠다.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저 없는 2개월 어떻게 지내셨어요? 궁금하네요. 맛있다. 와, 느끼해. 잘 자요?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laughs> 라섹한 지 얼마 안 돼서 눈이 좀 침침해서 선글라스 끼고 먹을게요. <laughs>
와, 훨씬 나아요. 와. 무리하면 안 돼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laughs> 라섹 하게 됐었는데 저는 원체 눈이 이게 뭐랄까 고도비만? 아니 고도 난시여가지고 저는 했어야 됐어. 근데 어렸을 때부터 라섹, 라식 아무튼 눈 아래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위험하다라는 선입견이 이렇게 낭설이 있어서 최대한 미루고 있었는데, 여러분 고도 근시인 분들은 이 안경이
그냥 보조?
하는 수단이어가지고 눈은 계속해서 그 고도 난시에 시달리고 있대요.
안경을 껴도 이 눈 아래는 계속 막 아 힘들어, 아 어떡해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안압도 막 높았고 되게 눈에 안 좋은 게 많더라고요. 우리가 팔이 분질러지면 수술해야 되는 것처럼 요즘 기술 많이 좋아졌으니까 수술하시는 거를 되게 권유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술 받았는데 라식은 하루에 바로 이게 조금 아프고 이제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고, 라섹은 조금 더 정밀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눈이 좀 많이 안 좋으신 분들 라섹을 많이 추천하시는.
라섹은 너무 아파. 나 그래서 3일 동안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누가 A4 용지 모서리 빼고 가는 것 같아요. 내 눈을. 너무 아팠기 때문에 라섹 다시 하고 싶지 않아. 요즘 워낙에 많이 좋아졌잖아요. 렌즈도 좋아지고 안경도 많이 좋아지고 이렇게 신세계를.
<laughs> 어떡해. 이거 까맣게 보니까 짜장면 먹는 것 같아. 짜장면. 어머. 짜장면 먹는 것 같아. <laughs> 후끈후끈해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으니까. <laughs> 그리고 저 라섹 수술하러 갔는데 그 병원에 제 구독자분들, 직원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 너무너무 안심이 되고요. 인스타 스토리에 저 라섹 했다고 하니까 왜 갑자기 했냐, 저도 몰랐어요. 사실 저도 당일에 수술할지 몰랐어요. 당일 수술이 되더라고요. 이게 진짜 여러분 너무 사람들이 많고 너무 체계적이다 보니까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네. 이렇게 진짜 왔다 갔다 하기가 빠르고요. 수술도 8분 만에 끝났어요. 아팠지만은 수술하기 잘했다 라는 느낌? <laughs> 여러분들 근데 곱창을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저는 곱창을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그리고 수술 들어갈 때 제 뒤에 어떤 소녀분이 계셨어요. 저는 근데 너무 걱정스러웠던 게 보호자가 라식이나 라섹할 때 진짜 필요하거든요. 수술 끝나자마자 약간 통증이 시작돼요. 혼자 오셨더라고요. 제 바로 뒤에 수술하시더라고요. 같이 나란히 마취 안약을 놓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분이 너무 이게 걱정이 많으신 거죠. 아니 혼자 오는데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 겁이 날 수밖에 없어. 왜냐 바로 여기 대기실 앉아있는데 밖에서는 레이저 쏘는 소리 들리고 막
아무 가만히 계세요.
이런 소리가 들리고 그냥 전쟁통이에요. 저도 살짝 겁을 먹었지만 근데 그분은 직원분들한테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렇게 엿듣고 있었죠. 왜냐, 바로 제 옆에 계시니까. 뭐 하다가 눈을 질끈 감으면 어떡해요? 눈 벌리는 기계 아프면 어떡해요?
의사 선생님 말 제가 안 들으면 어떡해. 눈이 이게 쳐다만 보고 이렇게 되면 어떡해요. 제가 속으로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김상윤 씨 들어오세요 해서 네? 하고 이게 들어가는데 그분이 마지막에 직원분한테 했던 질문이 제 가슴을 철렁. 혹시 제 책이 나오면 어떡해? 제 책이 나오면 어떡해? 제 책이 나오면 어떡해? 갑자기 코가 막 간지러운 것 같고 제 코가 라식 수술하는 내내 제 책이 안 나오는데 제 책이 참아야 돼! 제 책이 참아야 돼! 제 책이 참아야 돼! 이러셨다니까요. <laughs>
눈. 여러분, 제가 안 본 것 같지만 제가 커뮤니티에 잠깐 쉰다고 글 올렸을 때 여러분들 댓글 진짜 다 봤어요. 너무 고마워요. 너무 말 너무 많이 해서 말 안 할게요. 예. 한마디만 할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그때 쉰다고 글 올렸을 때 솔직히 조금 힘들었고 뭔가 벅찼는데 여러분들이 괜찮아, 잘했어 라고 해주니까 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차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알았죠. 주변 사람들이 난 너무 힘들어, 난 조금 쉴까봐 라고 하는 것은 넌 잘했어, 넌 쉬어도 돼 라는 대답을 듣고 싶은 거예요. 난 너무 쉬고 싶어 라고 했으면 저는 네가 쉴 때냐! 라고 했는데 이제는 안 그러려고. 넌 쉬어도 돼 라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어머!
기름 굳은 것 봐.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곱창이랑 대창 먹고 나서 따뜻한 거 드세요. 이거 먹고 속 느글거린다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 순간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모르겠다. 모르겠어. <laughs> 여러분 진짜 너무 그리웠어요. 이제 2022년도에도 건강관리 열심히 하고 맛있는 것도 건강하게 맛있게 야무지게 먹는 제가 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